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스마일골프의 최민욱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일, 이, 삼, 사 컨셉을 좀 더 세부적인 설명과 여러분들이 이 번, 삼 번을 통해서 좀 더 보다 정확한 임팩과 일정한 임팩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 이, 삼, 사 어떤 컨셉이냐면요. 처음에 일단 제가 먼저 스윙으로 몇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 두 개 정도 쳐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사는 그냥 피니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하나, 둘, 셋업 잡고 하프 일, 이, 삼, 사. 네, 자 보시다시피 현재 지금 두 가지의 두 개의 공을 쳤는데 생각보다 핀 쪽으로 잘 날아갔습니다. 이렇듯 저는 정말 이 일, 이, 삼, 사라는 딱 이 네 가지의 컨셉으로만 아이언을 치고 있거든요. 근데 심지어 다른 분들에게 레슨을 해봐도 이 네 가지 포인트로만 레슨을 했을 때 좋은 점은 어, 생각보다 너무 많은 스윙이 섞이지 않고 뭔가 한 가지의 방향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 어, 생각보다 일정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의 일, 이, 삼, 사를 계속 설명드린 이유는 어, 제 영상을 보시고 이 느낌이 좋으신 분들은 계속 한번 참고해 보시고 좀 더 세부적으로 알려드리기 위해서 계속 영상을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일 번은 무엇이냐? 일 번은 자, 하프입니다. 하프. 여러분, 하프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백스윙에 대한 고민이 엄청 많으실 텐데 그 백스윙의 고민을 조금 제가 좀 해결해 드리면, 자, 정면에 야구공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야구공을 친다고 생각하고 백스윙을 잡아보는 거예요. 자, 그럼 아무래도 우리가 이 야구공을 세게 치려면 왼팔뚝과 오른팔뚝은 내회전도 돼야 되고 외회전도 돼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팔뚝을 쫙 돌리면서 각을 잡겠죠. 그럼 이때가 우리가 사실 손목의 모습을 보면 코킹과 힌지가 다 들어간 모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는 이 코킹과 힌지가 다 들어간 하프를 하면서 오른쪽 몸은 자연스럽게 그냥 척추를 중심으로 그냥 비켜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런 백스윙은 완성입니다. 자, 근데 이 일 번 포인트에서 또 중요한 걸 한번 설명드리면, 이때 저는 어드레스 했던 제 공 라인이 있으면 이 하프를 했을 때 내 채끝이 공 라인을 가리킨다, 채끝의 연장선이 공 라인을 가리킨다가 제 일 번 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이 번. 자, 이 번은 이제 일 갔다가 이 번. 이 채끝이 목표를 가리키는 이 번 동작인데요. 자, 이 포인트에서가 정말 이제는 오늘의 핵심 내용이 될 텐데요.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이 이 번, 삼 번을 연결할 때 어, 어떻게 잘 연결해야 되지? 막 구분 동작으로만 하니까 뭔가 힘을 잡아가는 것 같고 좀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기 때문에 좀 영상으로 이제 풀어드리면, 자, 거울을 보고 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집에 가셔서 그냥 왼팔로 클럽을 한, 한 팔로만 잡아보시고 하프 모습을 만드신 상태에서 왼쪽 어깨에 그냥 힘을 툭 풀어보세요. 대신 이때 손목의 코킹은 유지가 되나? 되지만 오른쪽 가슴과 몸은 회전하는 게 아닌 그냥 팔만 툭, 팔만 툭 떨어뜨려 보세요. 그럼 이때 승모랑 뭐 어깨가 올라가는 느낌이 아닌 그냥 툭 떨어진 느낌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는 우리가 할 거는 양쪽 무릎이 약간의 오픈. 그럼 이 두 가지의 힘의 작용으로 여러분들은 이 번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일 번, 이 번. 예. 왜냐면 이 이 번 동작 때 저는 이 백스윙을 갔다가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스윙이 잠잠한 걸 추구해요. 이 구간에서는 힘을 쓰는 게 아닌 클럽의 힘을 받아오는, 예, 이런 작용이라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막 당기거나 막 이런 액션들이 과하시단 말이에요. 그거는 내가 여기서 힘을 쓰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이미 공은 잘 맞을 수가 없어요. 내가 이미 여기서 몸이 막 찌그러들였고 막 이렇게 몸이 이랬으면 <laughs> 여러분들이 공의 컨택을 정확하게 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몸이 늘어진 상태에서 일 번을 갔다가 이 번으로 올 때 이렇게 툭 좀 떨어진 느낌으로 하셔서 내 승모와 몸이 불편하지 않는 상태에서 손목의 각도가 유지되면 된다. 그 점을 꼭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번에서 우리의 중요한 포인트는 하프 갔다가 이 번 왔을 때 채 끝이, 그립 끝이 목표를 가리키되 양쪽 무릎은 약간 열 시 방향으로 틀어져 있고 내 오른손의 위치는 오른쪽 허벅지 앞에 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삼 번입니다. 자, 이제 이 번과 삼 번을 우리가 엮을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이 번에서 좀 과장된 연습을 하자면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갔다가 클럽을 툭 떨어뜨려 보세요. 네, 몸은 돌지 않은 상태로 떨어뜨리시다 보면 이렇게 한 일정한 포인트인 오른쪽 바깥쪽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이대로 만약에 공을 치면 뒷땅이겠죠? 근데 저희의 삼 번은 우리의 채 끝이 내 몸 안쪽으로 가는 이 삼 번이란 포인트에서 자, 힘을 떨어뜨리는 진행 방향이 지금은 어떻게 보면 수직, 밑에라고 했을 때 이 떨어뜨리는 느낌 플러스 우리가 회전, 이 떨어뜨리면서 그냥 몸이 회전해서 내 채끝, 내 손의 뭉치가 내 허벅지 안쪽으로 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생각보다 일정 앞에 땅에 포인트를 맞게 될 겁니다. 자, 하프를 가셨어요. 떨어뜨리던 느낌에서 내가 몸을 비키면서 채끝이 몸 안으로 온다? 그러면 어? 일정하게? 어? 뭐지? 생각보다 일정하게? <laughs> 어, 다 부실 뻔했네요. 자, 허벅, 공보다 앞에 땅을 맞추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 번에서의 중요한 포인트는 어, 구분 동작으로 일, 이, 삼 네, 이렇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물론 구분 동작을 매일 일, 이, 삼 이를 반복하는 것만큼 좋은 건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현재 공 칠 때마다 반복을 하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이게 익숙해졌다. 그러면 일, 툭 떨어뜨린 느낌에서 이제 힘의 방향이 내 손의 방향이 몸 안쪽으로 들어오면 공의 앞에 땅에 맞을 수 있겠구나 생각하면서 쳐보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지금 정확한 임팩트의 컨택과 우리가 손이 풀려 맞지 않고 유지가 되면서 공이 보다 원하는 목표 방향으로 똑바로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일 번과 이 번, 삼 번, 이 이 번, 삼 번이 연결되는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댓글에 어렵다고 하셨는데 좀 더 이제 추가 설명으로 이런 느낌을 어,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사 번은 일 번, 이 번, 삼 번 임팩이 들어오고 나서 사 번은 이 상태에서 그냥 팔을 로테이션을 굳이 하지 않고, 자, 여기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준다는 느낌에서 네, 이렇게 방어해주는 느낌을 통해서 저는 약간의 똑바로 또는 약간의 페이드를 의도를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로테이션으로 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면 조금 왼쪽 미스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 점은 드로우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그 방향으로 가시고, 저는 아무래도 좀 더 공을 핀을 보고 바로 쐈을 때 똑바로 아니면 약간 pull 아니면 또는 페이드, 이 세 가지의 구질을 갖고 핀을 공략하기 때문에 저는 치고 나서 이렇게 사 번을 손목을 방어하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일, 이, 삼, 사를 통해서 아이언을 많이 치시다 보면 진짜로 정말 많이 좋아지는 게 많아요. 예, 생각 정리도 많이 되실 거고, 예를 들어 아마추어 많은 분들, 많은 이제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스윙이 다들 백 가지씩 되실 거예요. 나만의 스윙은. 근데 그 <laughs> 백 가지 스윙이 어, 서로 섞여봤자 정리가 안 된단 말이에요. 도움이 안 돼요, 서로. 그렇기 때문에 어느, 어느 정도는 한 가지 틀로 한 가지 방향으로 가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어쨌든 제가 십몇 년 동안 뭐 스윙을 하면서 연구했고 뭔가 해왔던 스윙들을 여러분들에게 계속 이렇게 틀을 알려드리면서 좀 간단하게 네 가지로 꼽은 거니까요. 한번 계속 사용해 보시면 보다 아이언을 똑바로 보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